일체를 놓는 그러한 공부를 하다 보니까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체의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체의 생각을 바라보다 보니까 육근 육적이 내, 어, 내 집을 차지해서 이렇게 휘젓는 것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큰 스님께서 어, 주인공에서 그 의단이 자생적으로 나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일체를 그 놓는 것과 의단을 내는 것과 어, 가끔가다 혼동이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체에 놓는 거라고 그러는 건 우리가 지금 걸어오셨지만은 뒤 발자취를 남기지 않고 짊어지지 않고 오셨습니다. 고정됨이 없이 그냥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본래는 그냥 놓고 가는 거죠. 놓고 간다는 말 자체도 할 게 없는 거죠. 헌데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만날 마음으로 끼어잡고 착을 두고 욕심을 두고 집착을 하고 이렇게 모두 하니까 그걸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되풀이해서 말씀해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망상으로서 모든 것을 끄달리고 이렇게 하는 것과 지금 놓는 것과 어떤 것이 더 하냐고 했는데, 망상은 망상이 아니라 그대로 자생을 길러내는 원소 자체의 그 과정이다. 이렇게 말수, 말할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망상이라고 할 게 없다 이런 거죠. 그 생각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어떻게 목석이지 그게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망상이다 하는 관념, 그것을 떠나야 되겠습니다. 그럼으로써 그 놓는다 하는 것은 직접 이게 뭐고 하기 이전에 직접 들어가는 겁니다. 내가 한 일은 내가 해결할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과거로부터 이끌어온 주인이 모든 것을 몸을 시자로 끌고 다니면서 아프게 됐으면 제 시자를 제가 낫게 할 수 있고 또 이끌어갈 수 있고 낫게 할 수 있고 화목하게 할 수 있고 모든 일체만법을 다 그놈이 하는 일이니 그놈 탓으로 돌려야 하고 그놈으로 하여금 모든 길을 인도한다는 걸 믿고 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대로 눈을 놓고 눈을 번연히 뜨고도 쉬는 그런 자체가 돼야 그것이 진짜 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놓는다 그러니까 다 놓고 어떻게 삽니까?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냥 그대로 하는 것이 놓는 겁니다. 내면에 그대로 들이고 내는 거 이거 보십시오. 그거를 모르시겠걸랑한 들이는 솜, 솜 쉬는 거 있죠? 들이고 들이는 숨 쉬는 그 자체가 없다면 죽고 내쉬는 자체가 없다면 죽습니다. 그러면 들이고 내는 숨 쉬는 걸 어떤 놈이 쉬고 있습니까? 그와 같이 생활도 일체만법을 들이고 내는데 여러분이 계시니까 들이고 내죠. 여러분이 계시지 않다면 들이고 낼 것조차도 없죠. 그리고 여지껏 수억억 광년으로부터 끌고 온, 진화돼서 끌고 온 장본인, 지금까지도 끌고 가는 이런 장본인 주인이 아니라면 그 간파를 못하니까요. 그 주인이 있다는 것을 어, 증명도 못하니까요. 그거는 사람의 마음으로서 다스려서 놓는데 아주 간파할 수 있는 지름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지금 큰 스님 말씀을 해주신 거에 따르면은 일체의 생각들을 그 한마음 주인공 자리에다가 놓는 것이 바로 의단을 해결해, 해결하는 지름길이라는 말씀이 되겠습니까?
그래야만이 에, 의단도 대의단이 나오지, 의단을 일부러 지어서 의단을 한다면 그거는 빈 맷돌 돌리는 거와 같다 이 소리입니다. 내가 한때 이런 예가 있었죠. 내가 항상 그런 말을 하죠. 길이, 이 길이 대로의 길이 길이 아니니라. 저 그 정말 발도 뛰어놀 수 없는 그런 산골, 아주 그냥 처녀마냥한 데를 그게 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어떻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마음 반, 반드시 마음은 채가 없어서 마음은 지구 바깥으로도 나갈 수 있겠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의 도리를 배우는 사람들이 육신의 길만 찾아서 댕긴다면 그거는 기지도 못하고 쓰지도 못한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자기 마음의 거미줄에 얽혀서 발을 발목을 못 빼면 일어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모든 것은 나는 금방 듣고도 또 잊어버리죠. 얘기하다가 잊어버려요. 지금 뭐라고 그랬죠?
바로 그 그러한 모든 생각을 한마음 주인공 자리에다 놓음으로써.
어, 그랬지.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것이 실험이 되고 또 체험이 되고 이런다면은 스스로서 놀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대로예요. 그대로. 그대로 들이고 내는 그놈이 한다는 그 한 가지 믿음만이 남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묘하고 얼마나 무변하고 얼마나 광대한지 자기도 모르게 어떤 때는 싱긋이 웃을 때가 있고요. 나는 가끔 그러기 잘해요. 옛날에도 어떤 한순간의 일이었지만은 부모가 자식한테 오면 자식이 하나가 되고 자식이 부모한테 오면 부모가 하나가 되느니라. 그것은 무슨 연고인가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그만 생각을 딱 하고 나니까 하늘을 보고 웃지 않을 수가 없고, 없었고 땅을 보고 울지 않을 수가 없었더란 얘기입니다. 이 세상 너무나 이렇게 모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그 자체들이 전부 업을 짓고 걸어가기 때문입니다. 걸어가면 그냥 걸어가면 될 거를 그냥 내 다리가 어떻게 이렇게 걸리지 않고 걸어가나 하는 생각에 그만 걸리는 겁니다. 다리 많은 지네가 왜 서슴지 않고 걸어갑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두 다리로 걸어가건만 두 다리로 걸어가는 것조차도 걸릴까봐 버들버들 떠니까 걸리죠. 모두가 걸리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없으나 이 깨우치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의 잘못이 거기에 대도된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마음으로 자기를 다스려서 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스려야 한다. 잘못 나가는 것을 다스려 놔야 된다. 그냥 무조건 다 여여하다고 한다고 그래서 도둑질을 해도 괜찮다 이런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어, 행을 아주 남한테 이익하게 행을 하고 이익하게 말하고 또는 이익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해야만이 된다 이 소리입니다.